이 시간은 고려신학대학원의 은퇴 교수님이신 박영돈 교수님의 신학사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떤 교수님에게 대한 어떤 개인적인 감정으로 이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과연 개혁주의 신학을 하는 우리의 모습에서 과연 박영돈 교수님의 신학적 사상이나 그 흐름들이 우리가 어, 모범으로 또 생각하고 따라가야 할 분인가, 그런 것들을 한번 아, 지금 이 시점에 와서 한번 고민해 보는 것이 좋지 않은가, 음, 그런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교수님, 박영돈 교수님 하면은 아, 이 일그러진 성령의 얼굴로 많이 유명합니다. 그러나 책의 내용은 과연 개혁주의 성령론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서로의 어떤 사적인 생각의 어떤 대립이 있을 수 있고 또 관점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박영돈 교수님의 신학적 사상에서 말을 한다고 해서 제 개인의 어떤 내용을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교수님이 쓰신 이 책, 책과 또 기고한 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선은 이 일그러진 성령의 얼굴을 말하기 전에 교수님이 빛과 소금에, 두란노의 빛과 소금에 관해서 어, 기고한 글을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고한 글 제목이 뭐냐면 일상에서 하나님의 임재에 눈뜨는 영성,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이 내용에 뭐 다른 것들에 대한 뭐, 어, 이 일을 말할 수도 있지만, 어, 일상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어, 제목, 어, 소제목 속에 뭐가 있냐면은 누구를 언급하느냐면은 어, 달라스 윌라드가 나옵니다. 달라스 윌라드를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참된 기독교 영성의 핵심은 달라스 윌라드, 윌라드가 말했듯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영적 존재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라스 윌라드가 누구냐 하면 기독교 다원주의자라고 이렇게 정평이 나 있는 사람입니다. 또 달라스 윌라드는 이 그 관상기도에 그런 영향력을 끼친 중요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우리 한국 교계의 레노바레 때문에 상당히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도 많은 교회에, 특히 큰 교회이면서도 이런 관상기도에 호의적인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잠깐 이렇게 음, 소강 상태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러나 실제로 많은 분들이 관상기도에 대해서 좋은 견해들을 가지고 있지만 결코 성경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이 그 내용을 말해주는, 그러니까 달라스 윌라드의 어떤 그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어, 그 국민일보의 한 기사를 참고할 수 있는데, 이 기사에 이태영 기자가 쓴 내용에 보면은 이 달라스 윌라드, 윌라드의 죽음을 말하면서 달라스 윌라드가 어떤 사람과 연관을 가졌느냐 이런 쭉 언급하는 인물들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어, 리차드포스트, 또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사람들이 또 존 오토버그, 어, 이런 사람들과 같은 어, 이렇게 활동을 한 것으로 쭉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달라스 윌라드가 이런 리차드 포스트나 이런 어, 신비주의 영성, 어떤 이런 퀘이크적인 영성에 아, 이렇게 함께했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박영돈 교수님이 인용한 글이 뭐냐, 사람이 누구냐면 마이클 프로스트예요. 마이클 프로스트의 그 이름을 거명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프로스트가 그의 책 일상 하나님의 신비에서 잘 묘사한 대로 기독교 신앙은 비종교적 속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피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뭐 이렇게 계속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클 프로스트도 어떤 사람이냐면 어, 두 가지 차원에서 말해야 되는데, 한 가지는 앞서 말했던 것처럼 달라스 윌라드처럼 관상기도, 어, 이, 어, 그 centering prayer, contemplation prayer 말하듯이 이런 어, 향심기도, 중심기도 이런 것들을 말하는 어, 사람이고, 이 마이클 프로스트가. 그리고 또 이 마이클 프로스트의 선교 개념은 어, 무엇보다도 어, 이 missional church, 다시 말해서 그 이런 관점에 서 있는 이 기반이 뭐냐면은 어, 이 어, 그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반이 바로 어, 그 이 톰 라이트의 작품의 아, 새관점 학파를 말하는 톰 라이트의 그 관점의 기초 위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어, 그 내용을 인용하면서 어, 일상에 임재하는 하나님을 말한다. 그리고 결국 그런 일상에 임재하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결국 뭐 해야 되겠습니까? 관상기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관상기도는 이 신비주의 영성이나 이 영지주의 관점에서 인간 안에 이런 어떤 신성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 그 내면의 빛을 더 이렇게 확장하기 위해서 어, 성천대사를 만난다든지 영적인 안내자를 만나서 더 신적 존재와 어떤 존재론적 일치로 가는 그런 하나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 박영돈 교수님이 인용한 그 일상의 영성을 말하는 그런 사람들, 관상기도를 추구하고 또 이 새관점 학파, 이 관점을 말하는 이 톰 라이트의 그런 선교적 관점을 말하는 이런 사람들의 글을 인용하면서 일상의 영성을 말한다는 것은 지극히 비성경적이다. 우리가 지향해야 할 개혁신학으로서의 그런 관점은 아니다. 특히 이 고려신학대학원 또 고신교단이 아직은 그래도 개혁주의 신학을 추구하고 있는데 이런 관점으로서 과연 어, 글을 기고하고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가? 이것이 과연 개혁신학인가? 이런 점들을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관점으로 계속 고려신학대학원이 지향하는가? 또 아니면 이것이 어, 박영돈 교수님의 개인의 어떤 이런 관점인가? 또 이런 점들도 우리 한번 어, 연관성이 있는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박영돈 교수님께서 계속해서 많은 사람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아, 이런 영성을 가르치는 분이 음, 고려신학대학원에 지금도 아, 우리가 기독교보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아, 다른 교수님과 함께 이 교리를 가르치고 어, 강좌를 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과연 그러면 이런 영성의 관점을 가지신 분이 아, 이렇게 계속해서 이 고신교단의 이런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 과연 우리가 그런 영성을 본받아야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보고 아, 점검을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알기로는 제가 배우고 칼빈의 우리가 경건을 생각하고 성경적인 방향으로 가는 관점으로 볼 때는 이런 박영돈 교수님이 말하는 일상의 영성, 신비주의와 관상기도와 이런 새관점 학파의 관점에서 말하는 이런 missional church를 말하는 사람들과의 관점과는 너무나 다르다. 너무나 다른 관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가 이런 점들을 진지하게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